너무 좋아요. <laughs> 스마트 안양이라는 말에 걸맞게 산업단지도 많고 일하기도 좋고 살기 좋은 도시 안양입니다.
예.
첫 출근을 했는데 나시를 입고 오면 어떨 것 같아요?
네. 어, 시원할 것 같아요.
아, 시원할 것 같아요?
네.
전 거라면 저는 비추인 것 같고요. 와서 즐기면서 재미있게 만족하면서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랑해요. 이상 오하연이었습니다. 한번 선배 아니겠어요?
선배님이셨군요.
네.
아유, 아이고, 대접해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우리 또 안양산업진흥원에서 제출한 신청서 한번 받아봐야죠.
받아볼까요?
함께하는 이 덤만나면도 같이.
나 저희 맞습니다. 네, 저의 채널입니다.
네.
네.
오. 지원받을 수 있는 업종이 또 따로 있을 것 같은데 아, 창업 지원자 입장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
저희가 그동안
네, 그리고 또 누가 받을 수 있는지까지 또 오늘 확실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
가봅시다.
선배님 먼저 앞장서시죠.
따라오세요.
네.
저희 모르겠어요. 저 다른 팀은 퇴출인가요?
네, 그냥 잘하는 언어 팀으로 가세요.
파이님, 저 이렇게 보내시는 건가요?
네, 가세요.
아쉽지 않나요?
안녕, 수고하셨습니다.
이따 확인하겠습니다.
네, 용수님.
넵.
응, 귀여워. 아싸, 스테이지 클리어.
어, 하연님.
선생님, 저 그 스테이지 클리어했어요.
일은 다 하셨나요, 하연님?
네, 나름 좀 했습니다.
어, 조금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. 일이.
엠팝 일주일 사용기 풀어봤는데요. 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스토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의 시작은 삼성증권에서. 아무렇지도 않잖아요.
자세도 좋아. 난 자세도 좋아. 난 자세가 좋은 것 같아.
어, 나 멘탈 강한 거 또 있어요.
멘트싸움. 뭐야?
나 눈 안 깜빡여.
그렇네.
봐봐.
안 깜빡여. 안 깜. <laughs> 눈물 날. 아니 무섭다. 아니, 무섭.
입니다. 저 지원금 받고 엠팝 일주일 동안 사용해 봤는데요. 제가 사용하면서 좋았던 것들, 그리고 제가 진짜로 사용했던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들을 소개해드리자면 목포에서 제주까지 네 시간 반이 걸리는데요. 저는 이 시간 동안 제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와 드라마를 보면서 설레는 제주 여행을 준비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성읍 민속마을이라고 오백 년의 세월 동안 제주도의 옛 민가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제주도를 여행하면서 제주도의 삶과 정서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곳에 있는 전통 숙소에서 하룻밤을 묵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말이 조심스러워집니다. <laughs> 어찌 아름다웁니까?
아,
그렇사옵니다.
멋지십니다.
감사합니다.
이 한복도 신상이라고 해주셨는데 요즘 한복은 어떤 게 가장 잘 나가나요?
네. 네. 음.
아직 안 오셨나?
아! 피디님 언제 오시나요? 안 오시나? 오실 때까지 잠이나 자야겠다.